안녕하십니까. 건설업 전문 노무사 사무실 사무장 전성훈입니다. 오늘은 일용근로자 연금보험 자격 취득에 관한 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화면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국민연금법 제팔 조 사업장 가입자 일 항을 살펴보면 사업의 종류, 근로자의 수 등을 고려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업장에 십팔 세 이상 육십 세 미만의 근로자와 사용자는 당연히 사업장 가입자가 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. 자, 구체적인 내용은 국민연금법 시행령에 나와 있는데요. 제이 조 근로자에서 제외되는 사람, 국민연금법 제삼 조 일 항 일 호 단서에 따라 근로자에서 제외되는 사람은 다음과 같다. 일 호 일용 근로자나 일 개월 미만의 기간을 정하여 사용되는 근로자, 다만 일 개월 이상 계속 사용된다면 다음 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은 근로자에 포함된다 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. 가목을 살펴보면 사업장에서 근로를 제공하는 경우 일 개월 동안 근로일수가 팔 일 이상이거나 일 개월 동안의 소득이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금액 이상인 사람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한 달 이상 계속 사용되면서 일 개월 동안 근로일수가 팔 일 이상인 사람, 그리고 일 개월 동안 소득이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금액, 즉 이백이십만 원 이상인 사람은 국민연금 가입 대상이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반대로 어떤 사람이 가입 대상이 아니냐라고 봤을 때 가장 우선적으로 일 개월 이상 근로여야 되기 때문에 일 개월 미만 근로인 자 가입 대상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물론 일 개월 이상 근로이지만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금액, 즉 이백이십만 원 미만인 사람도 가입 대상이 아니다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국민연금법 시행규칙 제육 조 일 항에는 사용자는 해당 사업장의 근로자나 사용자 본인이 법 제십일 조 일 항에 따라 사업장 가입자의 자격을 취득하거나 법 제십이 조 일 항에 따라 사업장 가입자 자격을 상실하면 그 사유가 발생한 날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 십오 일까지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른 서류를 공단에 제출하여야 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일용근로자 연금보험 자격 취득에 관한 법을 살펴보았습니다. 추가 궁금하신 사항은 건설노무 카페를 통해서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무장 전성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